저는 그 소속독 프로젝트라고 어, 총체적 심방 전략 프로젝트입니다. 이것을 기획하게 된 이유는 어, 제가 지난 십사 년 동안 농촌 지역에서 교회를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일단 일반적인 측면에서 하우드는 많이 구축이 되어 있는데 어, 구성원의 성장 유지 과정의 부분에서는 좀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. 그래서 기존에 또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어, 그런 활동만으로는 이 소승불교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이 지역에서 어, 교회가 정착하고 그 신앙적인 역할을 제시하는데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들을 어떻게 어, 타개해 나갈 것인가를 바라보았을 때 어, 심방이 가장 기본적인 어, 사역의 터전이자 핵심적인 요인으로 어, 어, 알게 되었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그동안 사실 심방을 하지 않은 건 아니었는데, 어, 뭐 제가 심방을 하면서도 우리 심방이 뭐 많은 효과들이 있었어요, 실제로. 어, 사람들이 따뜻하게 우리를 환대를 해줬고, 그리고 뭐 결신률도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가서 복음 전하자마자 바로 결신하고, 영접기도 하고, 교회 나오겠다 약속하고, 뭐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계획을 한 이유는, 어, 그렇다 할지라도 이것이 결국 교회로 연결되기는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. 어, 어, 대부분 많은 분들이 결심했지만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인원은 일 퍼센트 미만. 음.